안녕하세요, 하이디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핸윤님이 구매해주신 우포 오천 원봉 구성 영상을 찍을 거예요. 저번에 올린 태연님 구성이랑 비슷하게 해달라고 하셔서 최대한 비슷하게 해드렸어요. 그럼 지금부터 물품 소개 시작할게요. 유행음식 다꾸인스 한 세트, 토끼냥, 아, 딸기 꼬냉이, 딸기 꼬냉이 인스 한 세트, 토끼냥 다꾸인스 한 세트, 여름 다꾸인스 한 세트, 다람쥐 다꾸인스 한 세트, 선인장 다꾸인스 한 세트, 그리고 이거는 꽃 인스인데 그냥 덤으로, 얘는 누구분 출처인지 정확히 모르겠어서 그냥 넣어드렸습니다. 푸딩 떡메 반권, 토끼냥 떡메 반권, 스낵가미 인스 한 세트, 켈리 인스 한 세트, 그리고 덤으로 드리는 짱구 인스 재거래 불가예요. 얘도 덤으로 드리는 센과 치히로 인스 재거래 불가입니다. 그 마지막으로 제 쿠폰이 들어간 인믹이 들어가요. 이상으로 구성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, 이런 식으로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설명창 참고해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!